안녕하세요. 보근보근입니다. 저희 채널은 귀어 귀촌 및 어선어업에 관련해서 정보를 드리는 채널입니다.
안녕하세요. 내수면 양식을 생생하게 전달해드릴 김진규 쏘가리TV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거제도에서 해녀로 활동하고 있는 요즘해녀입니다.
예, 어촌에서의 일상과 다양한 해산물 채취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황도로 귀촌한 황도이장입니다. 귀촌하면서 생활하는 아름다운 황도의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사장 박경철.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네, 되셨습니다.
근데 아주 잘하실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귀어귀촌 크리에이터 분들을 모시고 토크쇼를 진행하게 된 아나운서 김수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laughs> 쟁쟁한 분들을 좀 제치고 2024 귀어귀촌 크리에이터로 선정되신 분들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한 분 한 분씩 짧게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볼까요?
저희는 이제 강원도에서 왔고요. 저희는 보근보근 어부의 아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어부님의 아내 정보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신지용입니다.
네, 우리 선장님.
저는 경남 산청에서 연구하고 양식하고 지금 유튜브를 하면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김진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거제도에서 현직 해녀로 9년차 자랑스러운 애국자 새아이의 엄마 <laughs> 우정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도 거제도에서 해녀로 9년차 일하고 있고요. 언니랑 같이 요즘해녀 유튜브 하고 있는 청년 해녀 진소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직접 또 옆에서 보니까 저도 너무 영광입니다. <laughs> 아쉽게도 오늘 크리에이터 한 분이 이 자리에 참석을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영상으로나마 짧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황도이장입니다. 보령에 위치한 황도의 귀촌에 혼자 살고 있는 황도이장 이용호입니다. 황도는 교통편이 여의치 않아 부득이하게 위촉 시기에 가지 못한 점 무척이나 아쉽습니다. 각종 어종을 낚시로 잡고 있습니다. 앞으로 새로운 분들과 힘을 모아 아름다운 황도의 귀어귀촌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모든 분들 다시 한번 너무나 선정되신 거 축하드리고요. 유튜브 내 대표 영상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초창기에 했던 뿔소라 손질 먹방 편이 있거든요. 그 영상이 저희 보여드릴 수 있는 영상이 아닐까. 채취, 물질, 손질, 먹질, 먹방까지 하루에 저희가 할 수 있는, 보여드릴 수 있는 영상을 그 한 편에 다 담아서 그 많은 영상 중에서도 대표할 수 있는 영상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쏘가리 TV는
양식을 연구를 하면서 이제 구독자를 좋아하는 게 주로 정말 실패해가지고 고기 죽이 내버리고 성공해가지고 고기 많이들 생산하고 판매하는 거, 알 받는 모습, 이런 모습을 참 좋아해요.
보근보근 채널에서 가장 좀 인기 있는 영상은 어떤 영상이에요?
귀어를 딱 저희가 이제 시작하면서부터 배값이라든지 이런 영상이 뭐 한 10만 조금 넘게 이렇게 이제 나오는, 저희가 배를 이제 사면서부터 이런 거 어디 가서 사지? 뭐 얼마나 하지? 이런 것들을 이제 실질적으로 다뤘던 것들이 조금 반응이 좋았던 것 같아요.
맞네요. 진짜 어디 가서도 얻지 못하는 귀한 정보들이니까.
네네. 예. 더 세.
크리에이터로서의 내 다짐 한마디를 들으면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요즘해녀 팀부터 한마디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산업 쪽에 크리에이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그 네 팀 중에서도 요즘해녀가 있다는 거에 정말 행복하고 영광스러운 마음을 표현하고 싶고요. 책임감이 따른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저랑 소희랑 같이 귀어 귀촌을 이제 꿈꾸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 전달이라든지 우리가 할 수 있는, 보여드릴 수 있는 거를 책임감 있게 앞으로는 좀 더 다양하게 활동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멋있다.
우리 보근보근 팀도.
아, 네. 저희 보근보근 채널은요, 네, 현실적인 조언을 중심으로 이야기 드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귀어 귀촌 크리에이터 분들의 활동을 앞으로도 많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귀어 귀촌 크리에이터 영상은 개인 채널을 통해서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